안녕하세요. 윤수입니다. 저는 오늘 이 비즈니스 핸드북에서 목표 설정, 당신의 사업 계획의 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회기년도를 지금 앞두고 있고 암웨이의 새해가 시작되기 직전의 타이밍이고, 그래서 모두 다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데, 사업을 한다는 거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걸 달성해가는 일련의 과정이죠. 그래서 목표를 설정하는 방법이 시스템적으로 나와 있어서 오늘 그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비즈니스 핸드북 백십팔 페이지서부터 있는데, 목표는 반드시 구체적으로 정하십시오. 목표는 반드시 기록하십시오. 목표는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스폰서 upline과 상의하십시오. 구체적인 목표 달성 일자를 정하십시오. 라고 쭉 목표 달, 목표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쭉 나와 있어요. 그거를 함께 읽어보신 다음에 첫 번째 목표 설정에서 일 단계는 원하는 것을 결정하십시오. 원하는 것은 내가 왜 암웨이 사업을 하는지에 대한 그 우리의 꿈과 꿈을 같이 나누는 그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 꿈에 근거해서 단기, 중기, 장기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Why가 왜 내가 이 사업을 하는지가 결국은 장기적인 목표점이 되겠죠. 이, 삼 년, 이에서 오 년 정도에 걸친 목표와 중기 목표는 그래서 일 년에서 이 년의 목표, 그 다음에 설정되는 게 단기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의 목표를 설정하십니다. 예를 들어서요, 나는 연 일억 이상의 안정적인 소득을 얻고 싶어. 그게 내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이고 내 꿈이에요. 그렇다면은 그건 장기 목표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설정할 수 있는 것이, 그래 삼 년 후에 내가 에메랄드라는 핀에 도전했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수입과 라이프 스타일은 연 일억 이상의 안정적인 소득이에요. 그렇다면은 이건 수익 구조를 참고하셔서 아실 수 있는 내용인데, 그렇다면은 자, 중기 목표가 설정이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내가 올해 일 년, 내 앞으로의 일 년 동안 내가 해야 하는 일은 플래티늄 이상을 도전하는 거예요. 지금 사업을 알아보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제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플래티늄에 도전을 하는 거예요. 혹은 플래티늄 이상에 도전을 하면서 삿포로 여행까지도 지금은 도전하실 수 있는 타이밍이십니다. 그리고 이 년 후에는 그러면 사파이어에 도전하고, 그래서 삼 년 후에 에메랄드를 가는 그 계획을 목표를 설정을 하셔서 시점을 꼭 정하셔서 정하시다 보시면은, 그렇다면은 내가 언제 에스피에 도전해야지 되는지, 내가 언제 이십일 퍼센트에 도전해야지 되는지가 나오죠. 좀 어, 네트워크적인 요소를 우리가 함께 성장시키기 위해서 단지 이십일 퍼센트 매출을 올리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를 성장시키는 개념에서 그러면은 목표를 십일월로 정하겠어. 삼 개월 후에. 그렇다면은 이제 플래티늄까지의 세부 계획이 나와야 되겠죠. 이 단계는 플래티늄까지 도달하기 위한 세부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꼭 기억해야 될 거는 내가 가고자 하는 최종의 그림, 이더라고요. 나의 구도. 내가 삼 년 후에 이룰 그 구도를 생각하고 플래티늄 가는 그림을 그려나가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나는 에메랄드의 구도를 만들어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플-, 플래티늄까지 가는 그 과정 또한 그 그림을 향해서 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려야 할 내 최종의 일 년을 보낸 그 시점에서의 내 그림은 이게 역순으로 오는 거예요. 그림은 이렇게 세 그룹의 그룹핑이 돼서 브론즈 빌더 이상의 그리고 혹은 에스피를 도전하는, 내가 지금 삿포로 여행까지 간다고 쳤었을 때는 누군가 나와 함께 네트워크를 성장시킬 사람이 후원돼서 그 사람의 네트워크도 함께 성장하는 그림으로 그린다고 계획을 세워볼게요. 목표를 그렇게 정하면요. 그러면 내가 에스피가 되는 시점 십일월로 정했어요. 그럼 십일월 이십일 퍼센트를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그려야 하는 내, 내 네트워크의 그림과 그 안에서의 나, 나와 함께하는 내 파트너, 내가 후원한 사람들의 네트워크 크기까지도 계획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그냥 이십일 퍼센트 천만 점의 매출을 올리는 게 아니라 누군가는 브론, 사업에 관심을 갖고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도전하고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하고 그런 사람들이 생기겠죠. 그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 시점을 생각을 해보면은 그러면은 내 네트워크 내에서 도전하는 사람들 그것까지 함께 간, 생각을 해볼게요. 내 이십일 퍼센트뿐만이 아니라 에스피를 나와 함께하는 내 파트너가 에스피를 도전하는 거를 그러면은 유월 달 정도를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적어도 삼월 달 정도에는 브론즈 빌더를 도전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십일월 달 정도에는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도전을 해요. 그러면 내 네트워크에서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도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있어요. 그렇다면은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구월 달쯤에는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에 도전하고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를 달성하는 사람들이 적어도 열 명 정도가 되어야지 돼요. 그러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나오겠죠. 근데 여기에서 진짜 계획을 세울 때 진짜 중요한 거는 시스템의 수를 기억하는 거더라고요. 시스템에서는 삼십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삼분의 일은 긍정적, 삼분의 일은 중립적, 삼분의 일은 부정적이다. 삼십 퍼센트를 계산을 했었을 때를 내가 할 일이 나오겠죠. 만약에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가 열 명이 도전을 한다. 그러면은 나는 최소한 삼십 명에 대한, 삼십 명에게 이 암웨이 사업에 대해서 에스티피, Show the Plan People Product라는 일을 해야지 되는 결론에 나오죠. 그게 내 목표이자 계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팔월 달에 삼십 명을 컨택을 해서 그 사람들한테 에스티피를 하겠어 라는 게 내 목표가 되겠죠. 그러고 더 삼 개월의 목표는 백 명의 사람에게 그러면은 에스티피를 하겠어 라는 계획이 나오겠죠. 그 계획 하에서 나의 세부적인 피, 그 앞으로 구십 일간의 세부적인 계획이 나오게 됩니다. 앞으로 구십 일간의 구체적인 목표는 내 그룹의 피비, 내 그룹의 포인트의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사업 설명이라든지 초대 후원, 그리고 후원하는 사람, 신규 소비자들에 대한 그 수치들이 나오게 되거든요. 내가 목표하는 그 수치들에 대한 설정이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팔월 달에 지금 팔월 달에 그러면은 역순으로 계산을 해보면 내가 십이 퍼센트 이백사십만 점에 도전해야 되겠어요. 그것 또한 내가 브론즈 파운데이션의 구도를 가꾸겠죠. 그렇다면은 내가 삼십 명의 사람들에게 사업 설명을 해야지 되고, 그렇다면은 그 중에서 한 열 명 정도가 사업에 관심을 갖고 제품에 관심을 갖고 내가 follow-up을 후원을 하게 되겠죠. 그런 수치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나는 그 다음에는 구체적인 하루하루의 일정과 주별 목표를 정하는 단계가 옵니다. 그 단계에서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우리 그룹에서 지금 그 같이 이렇게 골든타임 목표와 이런 플랜 시트를 나눠주면서 생각을 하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생각해, 우리가 네트워크를 만들기 위해서 생각해야 될 건 신규 후원이나, 그래서 내가 사업 설명이나 제품이나 피플을 보여준 그 사람들에게 follow-up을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신규 소비자들은 내가 어떻게 확장을 시킬지, 그리고 애용을 위한 follow-up에는 내가 어떤 일들을 해야지 될지, 그리고 내가 제일 중요한 시간 관리의 우선순위는 어떻게 둘지에 대해서 내가 하루하루 매일 check up을 할 하루의 목표치와 매주 내가 체크해야 할 그 목표치, 그 다음에 그것들이 모여서 한 달의 목표치가 정해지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요, 만약에 신규 후원을 한다고 그러면은 나는 삼십 명의 사람들에게 신규 후원을 하는 삼십 명의 사람들을 컨택을 하기로 했어요. 그렇다면은 내가 매일 해야 될 거는 최소한 다섯 명 이상의 사람들이랑 컨택을 해야 되겠죠. 먼저 약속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컨택을 하는 그 작업을 하겠어. 그러니까 매일의 check up 상황이 되고, 그랬을 때 내가 일주일에 일곱 명 정도에게 show the plan people product를 하겠어라는 계획을 세우게 되고, 그래서 내가 이번 달에는 사업 설명 에스티피를 삼십 명을 하겠어, 혹은 뭐 신규 가입을 열다섯 명에 도전하겠어라는 그 수치와 목표가 나오게 되겠죠. 그 목표 하에서 내가 이 한 달을 계획을 할 때 매 주별 목표와, 그래서 매일매일 내가 하는 것들을 check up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시스템 북에서도요, 이렇게 분류 카드를 만들고 당신이 표시할 수 있는 칸이 얼마나 되는지 살펴보십시오. 내가 목표를 설정을 해서 내가 그 목표를 얼마나 달성을 한 날이 있는지 체크해보고, 당신의 카드는 한 주 한 주 지나갈수록 더 나아져야 합니다 라고 가이드가 나와 있거든요. 이것들을 채워가는 게 암웨이 사업에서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내 사업으로 가져와서 성장, 행동하는 행동 양식이 되고 내 사업이 네트워크를 성장시키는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목표를 설정하고 내년 회계연도 진짜 일 년, 지금 십삼 개월 남았어요. 그 십삼 개월 동안 충분히 여행, 삿포로 여행에 도전해서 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십일 퍼센트 매출만 일으키는 그 네트워크가 아니라 진짜 네트워크적인 성장하는 네트워크를 만들어 간다면은 충분히 구월 달에 에스피 안 해도 충분히 여행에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시스템에 가이드해주는 그 구도대로 도전해서 네트워크를 성장시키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